출근길 현재 서울에는 강풍을 동반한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한강에 나가 있는 YTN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신미림 캐스터.
네, 서울 동작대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상황 어떻습니까?
네, 원래 제 뒤로 잠수교가 잘 보여야 되는데요. 지금은 세찬 비가 쏟아지면서 형태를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서울에는 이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우산은 이미 오래전부터 무용지물이고요. 우비를 입어도 옷이 다 젖을 정도로 소용이 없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 들어 잠시 내려갔던 한강 수위 다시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잠수교의 수위는 여섯 시 기준으로 구 점 사 미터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이 미터가량이 높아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잠수교는 닷새째 통항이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중부지방에 최고 칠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물폭탄이 쏟아졌습니다. 강원 철원 동송읍에 칠백사십사 밀리미터, 경기 연천 신서면에 칠백이 점 오 밀리미터, 서울 도봉구도 삼백팔십 밀리미터의 누적 강우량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이 남기고 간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하게 발달한 비구름이 내륙을 통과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도에 붉은색으로 표시된 서울 등 수도권 지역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이렇게 곳곳으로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추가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충청과 남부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수도권과 강원도에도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절대 간과할 수 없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방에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새벽 충남 태안에는 최대 순간풍속이 초속 이십구 점 사 미터의 강풍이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전국에 폭우와 함께 초속 팔에서 십육 미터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이렇게 호우에 강풍이 더해지면 산사태 발생 가능성이 더욱 커지는데요. 중부와 경북의 산사태 위기경보가 경계 수준까지 올라 있습니다. 시설물 피해와 안전사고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작대교에서 YTN 신미림입니다.